오늘의 worms는 빛솔이가 쉬는데 뽀글이가 색깔이 없어가지고 제가 맵이라도 뽀글이 색으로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. 약간 좀 생긴 게 좀 그렇긴 해도. 예, ready ready. 예, ready 하세요 여러분들.
아니 잠깐만요.
약간 창자처럼 생겼어요.
에?
색깔이랑 생김새랑 너무 그렇게 뭐라 하지 맙시다. 예.
아니 제가 지난주에 안 그래도 Hey Developer 한번 했거든요. 갈색 좀 추가해달라고. 그 다음에 7명으로 좀 만들어줘. 7명으로. 뭐 한 칸 늘리는 게 뭐 그리 어렵다고 개발자들이. 에? 한 10명까지 낭낭하게 해주세요. 아시겠죠? 예, 팀 세븐틴 화이팅. Ready ready. 나만 안 했네?
네. 이번 인트로 누굴까?
너.
방금 말한 사람.
케빈 형 똑똑하지. 무려 다른 나라 말을 3개나 하니까. 한국어 귀여워 사랑스러워. 아, 누굴 쳐야 되지?
케빈님을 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
잠깐만 이거 좀 아니에요 여러분. 제가 미처 못 본 부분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암튼 진행해봅시다. 다 조용히 해. 다 조용히 하세요.
아, 예, 예.
예예예. 공격 진행하십시오. 야! 야, 자.
<laughs>
잠시 소란이 있었어요. 잠시 소란이 있었는데 가지 말라고, 보지 말라고, 보지 말라고.
양쪽이 엉덩이인가요?
야, 저거 좀 쳐줘. 빨리 쳐줘. 저거 좀 빨리 쳐줘. 됐다, 됐다.
아이고. 내가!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!
<laughs> 아, 여기, 아이, 덜 깔끔하게 됐네. 내가 깔끔하게 없앨게.
아,
안 없어졌네? 아이고, 큰일 났다.
야, 이씨.
도망쳐! 아, 뭐야!
어? 어?
우후!
와.
응?
잠깐만. 여기서 내가 저기 <laughs> 정중간을 노린다면 내가 영웅이 되는 건가?
나는 없애주면 좋을 것 같아.
가라!
코스 좋고. Wow! Wow!
와우!
Wow!
영웅이 되었다.
엑스브레이커.
야, 잘했. 야!
아, 예? 아, 왜?
아, 저 무기의 이름이 엑스브레이커예요, 여러분들. 오해하지 마십시오.
예.
예.
그랬어요?
예예. 저게 저희가 그동안 웜즈에 대해서 잘 몰라가지고 몰랐는데 저게 이제 엑스브레이커라고.
난 지붕을 좀 막아야겠어.
에? 왜 그런 방향으로 막냐고. <laughs> 이상하잖아. 이상하잖아. 눕히라고.
됐다.
눕히라고. 야! 아!
저것은 엑스칼리버?
<laughs>
구해줘요! 구해줘요! 엑스 디스트로이어!
내가 엑스칼리버를 뽑으러 가겠어.
아니 라미야, 넌 항상 왜 내 주변에 있니?
아니 약간 쌌으면 되지 또?
내가 저걸 터트리지 않고 저 상자를 먹을 수 있을까?
저거로 가도 안 터질걸? 일단 근처 한번 가봐. 어? 미안.
아, 뚫고 올라가겠다.
작업을 시작하지.
역시 영웅. 바로 작업을.
졌어.
야, 그것만 해도 나는 좋아. 왜냐면 내가 하면 되잖아.
근데 뚜르디, 당신 destroyer인가?
어? 어?
그렇다면 방송을 destroying 하는 건 어떤가?
다들 닥쳐.
잠깐만, 근데 투디가 막고 있어서 케빈이 못 나갈걸?
진정한. 아, 저기요. 아, 이러시면 곤란하죠.
그 사이로, 그 사이로 나를 들여밟고 그 사이로.
어!
와!
잘 가라. 잘 가라. 아!
아! 아, 이걸 내가 살렸네.
<laughs> 흔적도 없이 사라지지 않았네? 흔적이 남았네?
저걸 어떻게 재건할 수 있을까?
제가 봤을 때요, 약간의 철근과 여러 가지 물건만 있으면은 충분히 재건할 수 있습니다.
짧은 철근 몇 개가 필요하겠군요.
그렇습니다.
아, 근데 더 중간인 거 내가 부시긴 했지만 뭔가 다시 재건하고 싶네. 혹시 같이 네오 암스트롱 사이클론 제트 암스트롱 4를 만드실 분 없나요?
뭔 소리 하시는?
와타시.
저기요.
예.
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? 정신 차리세요.
저 뭔지 알아요. I know.
아, 여기 웃는 사람들은 다 씹덕들이구나. 녀석들. 난 길을 한번 뚫어줘야겠군.
라미님 왜 모른 척하세요?
기다려! 조금만 더! 어? 뭐 왜 막힌 거지? 아,
다 못 뚫었쥬? 뽀글아.
나?
나한테 왜 그랬어요? 내 방송에 왜 그랬어요?
선생님, 건축을 하고 싶어요.
내 방송에 왜 그랬냐고.
형 방송 아니잖아.
내 방송인데?
우리 같이 하는 방송이지.
<laughs> 그렇게 말하면 할 말은 없다만서도. 잘 가라. 잘 가라! 어?
에이!
잘 가라.
아니 케빈님!
예?
<laughs> 자기 자신을 보냈는데?
잘 가라 choikevin. 이거 지금 라미 차례 아니야?
맞아요.
정신 차려!
<laughs>
거기
라미야!
라미님, 오른쪽입니다요.
알람이. 네.
라미야, 뭐 하는 거야 너? 왜 그래? 연비야, 쟤 왜 그러냐? 쟤 왜 저러는 거냐 쟤?
아니, 쟤 미쳤나? 쟤 큰일 날래네.
잠깐만, 나 뭔가를 봤어.
어?
뽀글님.
응?
지금 아래쪽에 오른쪽에 동그랗게 터졌잖아.
응.
왼쪽을 동그랗게 터뜨리면.
아우, 닥쳐! <laughs>
그래, 거기야.
아이씨, 아 조용히 해!
<laughs>
여러분, 그냥 데칼코마니.
이쪽인가?
그렇죠. 양쪽 대칭을 맞추기 위해서. 맵이 대칭이잖아요.
그럼요. 이뻐 보이잖아요.
아우, 난 모르겠다 이제.
그렇죠.
아, 나 모르겠다 이제.
빅 X다!
나 어딜 찍어야 되냐. 자, 우리 팬분들 모두 저희 그동안 마피아 크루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일단 <laughs> 저희는 뭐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. 예, 그동안 좀 힘들어도 힘내면서 제대로 이 8톤 트럭을 한번 운전해보고 싶었는데 핸들이 고장나버렸네요 오늘. 그래서 아무래도 여기까지가 아닌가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예, 마피아 크루 1기 여기서 종료하고 이제
시즌2는 19세 이용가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나 갑자기 입안이 좀 매워서 물 좀 마실게.
나도.
왜 매워요?
아, 그냥 좀 맵네.
<laughs> 뭘 매워.
매운 거 먹었어요? 뭐 고추 같은 거?
<laughs> 아, 닥쳐.
아, pepper, pepper, why?
닥쳐. 그냥 닥치라고 그냥.
아이고. 아, 못 올라가겠다.
아, 왜 자꾸
대칭이네.
아, 못 올라가겠다.
왜 자꾸 균형을 맞추려는 건데?
막는다. <laughs>
균형을 수호해야 돼.
아니, 왜 자꾸 양쪽의 균형을 맞추려는 거야? 나 진짜 이해할 수가 없어서 그래.
됐다.
아, 진짜 안 되겠다. 짝으로 만들어버려야지. 오, 그렇지!
어!
이거야. 이 맵은 사라져야 해.
잠깐만, 나 탈락이야.
<laughs> 씨엔이 다 밑에 있어. 뽀글아, 넌 이제 하나야.
어? 나 아직 안 써봤는, 아, 이거 아니구나. 왜? 형 남자도 아니야?
남자도 아니야. 오. 짝 brother.
닥쳐!
<laughs> Brother, brother. My brother가 짝이 됐다고.
닥쳐!
<laughs> 잘가.
이봐, 당신 나 치는 순간 당신은
미쳤다. <laughs>
바나나 맛 준비해.
바나나 때리기 힘들걸? 이제 곧 아래 있는 애 죽어서?
세 개나 있어. 세 개나 있어. 세 개나 쓸 거야.
바나나가?
어? 여기네?
우와, 저게 살아?
어? 명장면 띵장띵.
아, 여기 뽀글님 계셔가지고 무서운데. 저희 사이좋게 지내요.
<laughs>
<laughs>
되게
다들 그 협상 방법이 좀 이상해졌는데?
<laughs>
그거 아니어도 안 칠 거였는데 나는.
아, 진짜요?
예, 안 칠 거였는데 그렇게 말하면은 에, 알겠습니다.
<laughs> 결과에 변화가 없어.
<laughs>
이게 힘 있는 설득이지.
<laughs>
설득도 힘이 있어야 하는 거야.
그럼.
저는 이렇게 막으려 했었거든요, 라미님.
아이고. 아, 아, 아.
예, 근데 다 필요 없고 그냥 안 하려고요.
아, 아.
이렇게 마지막은 뽀글이의 회개로.
하, 내가 잡으러 온다 했지.
<laughs>
내가 당신 잡으러 온다 했지.
뭐야. 아, 안 돼, 그거.
당신 때문에 아래 있는 사람 다 죽는 거야.
왠지 나도 죽을 것 같아. 나도 죽을 것 같.
잘해봐.
어? 이러면? 아, 안 돼!
잘 살아보라고. 바닷속에서.
투디님, 그거 아니에요.
<laughs>
해봐야지 일단은.
아예, 연비 언니부터.
슈퍼 고각?
어허, 도전.
아하.
와, 정확하다.
아하.
키야!
어? 근데?
일로와.
와우! 와, 근데 저거는 죽지. 저거는 죽게 되어 있지, 저거는.
아, 안 돼.
잘
살 수도
이야.
가라고.
있는데? 아, 죽는구나.
하하, 까비, 까비.
하고? 뭐야? 잠깐. 아!
어!
잠깐만. 아니, 저희가 왜 뚫려 있어?
그러게.
천장치다. 아니, 뭐야?
여기 뚫려 있었네. 뚫려 있었어, 여기.
쏙 빠져버리고?
아니, 저기에 딱 앉으려 그랬는데?
<laughs> 아, 이렇게 되면 저 연비는 죽이기가 너무 쉽거든요.
아,
아, 이거를 간단하게.
뭐. 아, 자매님 말씀해보시죠.
이제 케빈님의 말을 더 이상 듣지 않겠습니다.
<laughs>
그래, 자매님 살아남으면 그때 우리 더 얘기합시다.
죽을 줄 몰랐지, 2단 점프로.
살 수 있으면.
안 돼!
<laughs> 이렇게 해서 피날레 투디 우승. 자, 아무튼 오늘 전체적으로 좀 변태적인 판이었네요. 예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너봐.